근데 진짜 이 현대인들이, 나도 자영업을 하지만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얼마나 힘드실까. 일은 빡시게 해, 월급은 안 올라, 물가는 존나게 오르지, 집값은 잡지도 못해, 그냥 조졌단 말이지. 물론 그래도 쉬시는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챙겨가시면서 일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, 저는 제일 좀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, 모든 직장인들이 다 대단하지만 특히나 이제 직장 다니시면서 이제 운동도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삼 교대, 뭐 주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참 대단하더라고. 왜냐면 나는 솔직히 아침 일찍 새벽에 시작해서 늦게까지 일하는 건 할 수 있는데, 주야나 주야나 삼 교대, 와, 이런 건 난 못할 것 같아. 난 밤, 밤낮 바뀌는 건 자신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항상 느끼는 게, 직장 다니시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진짜 리스펙합니다. 운동도 하고 자기 취미도 즐기고 해야 하는 건 다 하면서 그런 삶을 사시는 거잖아.